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국민의힘이 다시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이제 여덟 번째 비대위 송언석 신임 비상대책위원장 겸 원내대표가 국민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비상계엄, 대통령 탄핵, 그리고 대선 패배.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이번 영상에서는 송언석 위원장이 등장한 배경과 그가 의미하는 정치적 신호, 그리고 국민의힘이 다시 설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바로 십이 삼 비상계엄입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 그리고 그에 반발하며 일어난 비상계엄 논란. 송언석 위원장은 이 상황을 불법 비상계엄이라 규정하고 국민에게 사과했습니다. 이 말의 무게는 상당하죠. 불법이라는 단어를, 어, 전 여당 중진이 직접 사용했다는 건 명백히 선긋기를 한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첫째로는, 어, 윤석열 체제와 선을 긋겠다는 메시지죠. 이제는 탄핵을 불러온 구질서와 결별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둘째는 책임의식의 표현이자 국민 신뢰 회복의 포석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당에서 축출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 사실상 패배했었고, 이 모든 혼돈의 연속에 송언석 위원장은 일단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인 겁니다. 이쯤에서 국민의힘의 최근 역사, 우리가 겪은 리더십의 붕괴를 되돌아봐야겠죠. 국민의힘은 이천이십 년 김종인 비대위 이후 지금까지 무려 여덟 번의 비대위를 맞았습니다. 당대표가 임기를 채운 적이 없습니다. 다 중도 하차입니다. 이게 정상적인 정당일까요? 이준석, 정진석, 김기현, 한동훈, 김용태까지 이름은 달라도 모두 임기를 못 채웠습니다. 왜일까요? 권력의 사유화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당을 쥐고 흔들려 하니 내부 반발이 끊이지 않고 그때마다 비대위로 수습했습니다. 다른 문제는 당내 민주주의 실종입니다. 의견을 모아가는 대신 줄서기와 친소 관계로 줄 세우는 문화가 당을 갉아먹었습니다. 유권자 신뢰도 상실했죠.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총선 참패, 대선 패배, 지방선거 완패죠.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송언석, 그는 과연 국민의힘을 살릴 사람인가? 송언석 의원은 티케이 출신 삼선 중진입니다. 현장을 잘 아는 기획통으로도 평가받고 있죠. 무엇보다 친윤도 아니고 친이준석도 아닌 중립적 성향입니다.
이 점이 중요한 점이죠. 지금 국민의힘에 필요한 건 줄서기 정치가 아니라 중재와 조정의 리더십입니다. 그리고 그의 방명록 메시지, 본립도생, 기본이 바로 서야 길이 열린다는 말, 솔직히 말해 네, 좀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지경까지 온 데는 분명한 책임이 있습니다. 네, 윤석열 전 대통령, 이준석 전 대표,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죠. 이들은 국민의힘을 개인의 권력 투쟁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정치적 중립을 잃었고, 어, 이준석 전 대표는 당내 갈등을 외부로까지 확대시켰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과거에 끌려다닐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뭔가를 해야 할 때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질문을 던져야 할 때이죠. 국민의힘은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제 대답은 가능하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입니다. 첫째는 송언석 위원장이 말한 혁신을 실현해야 합니다. 무늬만 혁신 아닌 사람 교체부터 정강 정책까지 확 뜯어 고쳐야 합니다. 둘째는 공천권을 당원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총선은 끝났고 대선도 끝났지만 지방선거, 차기 대선을 위해 준비해야죠. 셋째, 보수 본연의 가치를 되찾아야 합니다. 작은 정부, 자유시장, 안보 중심 외교. 윤석열 정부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무너뜨린 이 가치를 송언석 위원장은 반드시 되살려야 합니다. 여러분, 송언석이라는 이 이름 석자를 기억하십시오. 그가 실패하면 국민의힘은, 보수는 끝입니다. 그러나 송언석이 성공하면 보수 진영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흔들릴 시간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 기본부터 바로 세워야 길이 열린다. 그 말 반드시 실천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